안녕하세요, 김두루현입니다. 방금 마상총 시제품 0호기를 완성했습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인 모델인데요. 기존에 있었던 모형 조총과 다르게 여기 뒷부분에 있는 감자비 쇠부터 이 뒤쪽에 있는 이제 총몸 원판들, 그리고 위쪽에 이제 용도못 고정못에 들어가는 핀까지 다 재현을 해놨습니다. 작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용도 당기고요. 여기 화문계 열어주고요. 방아쇠를 당겨줄게요. 빵. 자, 여기 부분만 힘을 조금 더 받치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아직 시제품이라서 정성을 그렇게 많이 들이진 않았는데 이거보단 더 이뻐질 겁니다. 특히 여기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은 제가 직접 금속으로 때려갖고 만듭니다. 네. AS도 쉽게 만들었어요. 여기에 있는 방아쇠, 울, 고정 못들이 앞뒤로 따로 구분이 되게 만들어놨죠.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화성 구멍도 뚫어놨어요. 네, 지금 컬러 파츠화를 안 해서 걸어놨는데 색을 구분을 해놓고 도색까지 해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